안녕하세요.
갈겨서 가오로 들어가야죠.
배그아재 제리입니다.
은갱이 몇 살이지, 은갱이가?
오늘은 아쿠님을 연애를 좀
24이죠.
야, 둘이 만나라.
시켜보려고 해요.
아주 잘 어울린다.
지금 연하 커플, 연상연하 커플을 만들어서 엮어주려고
갑자기?
야, 연아 괜찮아?
하는데, 지금 엉덩이라는 이 친구 22살 총각하고요.
예?
그렇게 얘기하면
24살 처녀 아쿠님과 함께 연애시켜주기 대작전.
야, 은경도 근데 이뻐.
아니, 아니.
사진상은 일단 이뻐.
<laughs> 아, 예, 사진상으로.
은갱이 이뻐?
응.
아, 사진상으로.
그럼 오빠 만나자.
아쿠님이 이쁘다고 얘기했더니 참치집 사장이 <laughs> 작업을 거네요.
아,
야, 저 남자는 절대 만나지 마.
<laughs>
참치집 사장은 인기가 너무 많아요.
저기 남자
여자들에게.
아,
친구니까 저러 만나지 여자 어우 안 돼, 안 돼.
사장이라서 그런가? 돈이 많아서 그런가?
아, 니니에?
니니에.
니니.
완전 니니니.
니니 니니.
니니, 니니.
형님, 제가 어때서요?
어?
갑자기 발끈하는 참치사장.
나 정도면 뭐, 괜찮지.
여자한테 인기가 너무 많아, 안 돼.
에?
실제로 정말 인기가 많아요.
아, 바람 필 때 안 걸려.
어,
속상하게 안 만들게.
다 말할 수 없지만 내용들을.
나 안 걸리게 잘 필게.
어, 어?
마성의 참치집 사장.
근데 여자들 이런 거 끌려.
이게 뭐람?
여자들 이거 끌려.
아, 이게 뭐람?
끌려?
아, 아이, 니니에?
니니에.
니니?
어,
<laughs> 니니 니니. 그런 거 안 돼요.
바로 견제 들어오는
자기장 쓰레기인데?
아,
22살 청년.
효곤이도 쓰레기인데?
아, 자기장 니니에.
아니.
야, 엉덩이는 눈이 엄청 이쁘더라.
그래서 22살 청년을 갑자기 칭찬하기 시작합니다.
아, 엉덩이 오빠요?
눈이 이뻐. 깜짝 놀랐어. 오빠가 아니 동생이라니까?
동생이에요?
오빠라니.
동생이라고.
아, 그냥 생긴 건 오빠야.
생긴 건 오빠.
네, 생긴 건 오빠예요.
인정?
<laughs> 둘이 이렇게
얘 기절시킨 거야, 달리는 애?
예.
네.
엮어주다가 신경을 못 썼더니
하나 더 있을 텐데?
전 얘밖에 못 봤어요.
그냥 죽어버리고 맙니다.
봐봐, 하나 더 있잖아.
바로 기절 안 시켰는데?
오늘도 고기 방패를 열심히 하고 있는
걔 말고.
아, 쟨 기절이고 하나.
배그아재 제리.
존나 잘 쏜다, 쟤. 근데.
어, 뭐야? 이게 머리가 맞는다고?
이거 핵이네.
누나 앞에서 멋있게 죽기.
아, 되게 잘 쏴.
아니, 나 점프하고 있는데 그걸 예샷을 맞춘다고? 열심히 기억하고 있어요. 머리 찰랑찰랑거리면서.
갑자기 22살 청년이 애교를 부려요.
와, 머리 맛깔나잖아.
너무 귀엽잖아.
머리 뜯어버려.
애교를 막 부려.
어,
안 돼.
제 특기인데
못 살려?
살리지.
살렸어요.
연막 없어?
연막 없어요. 근데 살렸어요.
하지만 신경 쓰지 않는 아쿠님.
있다.
너무 잘 쏘는데?
킬.
나이스.
나이스! 아,
아이, 자기장 느린가 빠른가?
갑자기 게임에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다들.
이건 느려요, 이제.
아, 빨라.
아니, 4페이지잖아요, 이거. 느려요.
차 타고 들어갈까?
그러셔도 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멀어서.
연애 얘기 쏙 들어가고
그래, 빨리 타. 빨리,
차
게임에 완전
빨리.
타고 죽을.
100% 집중하는 사람들.
자, 2초만. 2초만. 아이, 대기를.
이제 완전 분위기 반전돼가지고
사람 발견.
어디?
완전 게임에 집중하네요.
260. 1번 핑.
쟤네 둘. 집 안에.
아, 뒤에 아, 330 방향. 바로 뒤, 바로 뒤.
확인, 확인.
아, 연애보다 게임에 더 흥분해버리는 아쿠님.
와, 나 진짜. 아, 이걸 또 들어오냐.
완전 진심 빡쳤어요.
아, 씨발, 저기서 쏘네, 나.
아, 그녀가 죽고 나니까 양각을 맞이하는 참치와 22살.
아.
형은 저희 뒤에 있어요, 300방향.
아, 여기서 딱 따줘야 되는데
연막 피웠지, 너가.
못 따고 그냥 달려갑니다.
연막 안 한 명.
야, 연막 안에 있는 사람을 또 죽여요.
하나 기절.
역시 참치사장.
나이스, 연막 안 한 명.
바로 있다.
기절.
자, 22살 청년도
수류탄 터져.
그녀가 없이 치킨을 먹을 수 있을까?
오케이.
14명 남았고요.
형 없고.
바위 앞에. 바위, 바위.
오케이.
저기만 죽이면은
오케이, 확인.
아쉽게도 죽었습니다.
아, 씨.